자, 먼저 홈팀 김천의 라인업입니다. 김동원 골키퍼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나와 있습니다. 수비라인 네 명의 최예훈, 박찬용, 박승욱, 박수일. 미드필더 네 명, 김승섭, 서민우, 김봉수, 모재현. 그리고 최전방 공격 두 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동경 선수와 유광현 선수입니다. 이어서 울산입니다. 조현우 골키퍼입니다. 사 일 사 일 포메이션입니다. 루빅손, 김영권, 강민우, 강상우. 수비라인 앞쪽에 수비형 미드필더 정우영 선수가 나와 있고요. 이선의 네 명, 윤재석, 고승범, 이진현, 이청용. 그리고 최전방에는 지난 경기에서 골맛을 봤던 에릭 선수입니다. 자, 볼의 소유권을 지켜주고 있고요. 이동경 선수가 받아줍니다. 안쪽으로 잘 돌았습니다.
네, 컨트롤 좋아요.
들어가는 이동경. 이동경이 중앙 쪽으로 줬는데요. 루빅손의 머리에 걸렸습니다. 이번엔 박수일. 자, 뒤쪽에서 찔러줍니다.
올라왔어요.
헤더!
있어요. 어.
쳐냈습니다. 자, 공중볼을 이용해서 상대를 공략해봤던 김천이었습니다.
하지만 크로스가 정확하게 들어가면서 수비 사이로 들어갔네요.
네. 어, 지금은 왼쪽 날개로 나와 있는 김승섭 선수가 날아올랐던 장면입니다. 유광현 원터치로 잘 넘겨줬고요. 일단 밀어내고 있는 울산의 수비진입니다. 김봉수, 김승섭, 정우영 선수가 수비를 붙었습니다. 지금은 정우영 선수의 반칙입니다. 라인 위쪽에 많은 선수들이 몰려 있습니다. 이제 왼발 킥 올라갑니다. 헤더 정면.
어.
네, 지금도 조현우 선수의 정면이었습니다. 정교할 필요가 있는 김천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또 정확하게
중앙 쪽 달려듭니다. 자, 다시 한번 김천이 기회를 잡습니다. 우측으로 공은 빠져나와 있습니다. 모재현, 루빅손의 발 맞고 코너킥. 자, 이동경 선수의 코너킥이 올라옵니다. 먼 쪽으로 날아가는데요. 머리 맞고 떨어집니다.
이게요.
자, 위쪽으로 흘렀지만 조현우 선수가 잡았습니다.
어.
이 박스 안쪽에 공중볼 올라왔을 때 김천이 꽤 높은 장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우영 박스 안으로 뛰어옵니다. 자, 루빅손이 방향 틀면서 들어가는데요. 루빅손의 크로스! 굴절돼서 윗공을 때립니다.
일단 반대쪽 오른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왼쪽에 있던 루빅스 선수가 박스 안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도 코너킥을 한 차례 만들어냈습니다.
예, 올렸어요, 이진현. 자, 뒤로 빠져나온 공 슈팅! 빗맞으면서 떠갑니다.
롱킥이 들어가는데요. 김영권의 머리.
세컨 볼 있어요.
네. 자, 지금은 빠르게 공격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모재현 선수가 들어가는데요. 슈팅! 코너킥. 대단히 빠르고 또 간결한 공격으로 한번 풀어봤던 김천입니다.
동등한 상황이 되면서 지금 오른쪽 상황에서도 크로스의 상황, 크로스 상, 그렇죠.
네.
여기서 크로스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킥이 워낙에 또 정교하게 올라왔고 공중볼 제압이 되다 보니까 에릭. 자, 앞쪽으로 내줬는데요. 고승범 선수가 튀어나온 공 받았고요. 강상우도 올라왔습니다. 우측에서 얼리 크로스 골키퍼 잡았습니다. 자, 이제 적은 숫자로 역습에 나서고 있는 김천입니다.
네, 반대쪽에도 공격수가 있습니다.
모재현의 패스가 잘 들어왔습니다.
좋은 패스예요.
자, 터치가 길었어요.
아,
아, 대단히 좋은 패스가 들어갔습니다만 박스 안쪽에서 터치가 길었던 유강현입니다.
지금도 그렇죠.
네, 이 패스 진짜 좋았거든요.
지금 네, 수비 사이로 사실 저런 패스를 넣기가 아주 어려운데 지금도 강약을 맞춰서
로빅손 조금 더 전진해서 김천의 스로인. 헤더 뒤쪽으로 넘겨줬고요. 자, 유강현 선수가 움직입니다.
어, 연결됐어요.
예, 먼 거리 왼발 떴습니다.
어. 그래서 퍼스트 터치 이후에 마음 놓고 슈팅을 한 차례 시도했네요.
예. 자, 박찬용 선수가 상대 에릭에게 붙어있는데요. 뚫고 나왔습니다.
좋아요.
에릭입니다. 자, 계속 킥을 올리지 못하게 방해를 해봤지만 올라왔고요.
올라왔어요.
박스 바깥쪽 슛 떴습니다. 네, 에릭 선수가 그래도 볼 간수를 잘해주면서 찬스를 이어줬던 울산이었습니다. 계속 상대의 실수를 유발을 하려고 하고 있는 김천이에요. 패스가 짧았어요.
오!
골문 비었어요. 슛! 골!
오!
유강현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아, 경기 초반부터 계속해서 전방 압박을 펼쳤던 김천인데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Happy birthday 유강현입니다.
그래서 공격의 시작은 울산이었지만 백패스가 한 차례 시도가 됐고요.
이게 짧았어요.
네, 짧았네요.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고 다시 한번 도전하면서 경합을 이겨낸 이후에 유강현 선수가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강민호 선수와 조현우 선수의 생각보다 더 거리가 멀었어요.
그렇죠.
네, 유강현 선수가 비어있는 골문에 침착하게 밀어넣으면서 점수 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울, 울산 입장에서는 스로인하는 상황에서도 포지셔닝이 아주 좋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볼이 전방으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백패스가 나오면서 실점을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지금 김천과 울산의 볼 점유율은 삼십구 대 육십일. 조금 더 울산이 많이 가져가고 있는 쪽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김천 입장에서 볼을 빼앗은 이후에 빠르게 공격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네, 올려줬어요. 머리에 살짝 스쳤고 박수일 선수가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까지 가담하고 있는 모재현. 김영권 끊었고요. 자, 다시 천천히 안쪽으로 바로 밀어줍니다.
됐어요.
에릭, 에릭 강하게 붙입니다.
살아있고요.
김동원 선수가 잡았습니다.
그래서 침투하는 선수에게 패스가 연결됐고 에릭 선수가 세컨 볼을 가져간 이후에 지금도 골키퍼와 수비 사이로 크로스를 한 차례 보여줬네요.
예,
김천 선수 안쪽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올렸습니다. 헤더! 아, 공중볼 대단히 위력적인 김천입니다.
유강현 선수가 낙하 지점을 굉장히 잘 잡으면서 머리에 계속해서 맞추고 있습니다.
예. 어, 빠져나왔어요.
앞쪽에 있고요.
에릭 쪽으로 공 연결.
연결됐어요.
에릭 밀고 들어가다가 윤재석, 하지만 수비에 가로막혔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에릭 돌면서 슛! 펀칭!
어, 살아있어요.
이었어요. 슛! 막았습니다.
어.
자, 지금도 대단한 방어를 보여주었습니다.
울산 에릭 선수의 슈팅이 아주 좋았고요. 지금도 옵사이드 위치를 피해서 윤재 선수가 볼을 잡은 이후에 슈팅까지
네.
득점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네요.
자, 두 번째 튀어나온 공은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코너킥 올렸습니다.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다시 강상우 안쪽 투입. 어, 찬스요!
어, 살아있어요. 반대! 어!
김동원! 국가대표 수문장 김동원 선수가 전반전에 돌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세컨 볼 싸움을 이어가면서 아, 여기서 굉장히 잘 돌려놨네요.
또 그렇게 되면 숫자적으로 불리한 상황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김민혁 선수도 좀 안정적인, 어, 뚫렸어요.
오, 자, 막지 못했습니다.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
들어갑니다. 일 대일 상황 모재현이에요. 슈팅!
아!
조현우! 조현우가 마지막에 방벽을 세워줍니다.
몸싸움으로 이겨나갔던 모재현 선수인데 그래서 잘 돌려냈고요.
네, 김영관이 태클로 끊지를 못했고 뒤에서 이 견제도 버텼습니다.
네, 마지막에 슈팅까지 가져갔던 모재현 선수인데 조현우 선수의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몸싸움을 벌이면서 슈팅할 수 있는 각도로 볼을 잘 밀어놨고
예. 자, 삼선으로 다시 빠져나왔습니다.
반대로 와야죠.
김민혁이 벌려줬고요.
박스 안쪽 크로스,
예, 강상호의 크로스를 김승섭이 막았습니다. 그리고 막고 나서 바로 또 공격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충분합니다.
뛰어들어가는 김승섭, 스피드가 있습니다. 김승섭 깊숙하게 찌르고 들어갑니다. 왼쪽을 계속 타고 있는데요. 김승섭 왼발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반대편 왼쪽 슛 골!
예요, 살아있어요.
이동경! 아, 그런데 지금 깃발이 올라갔나요? 다른 각도로 보겠습니다.
크로스가 올랐고 잘 잡아놨고요.
아, 예, 그물이 흔들리니까 <laughs> 예, 저 골인 줄 알았는데 예, 광고판에 맞고, 아, 제 뒤쪽에 기둥에 맞고, 예, 이렇게 튀어나왔었네요.
야, 이동경 선수가 득점을 했는데도 친정팀이기 때문에 네, 골 세레머니를 안 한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득점이라고 생각을 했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예. 자, 뚫고 들어갑니다. 울산의 돌진!
아, 있어요.
네! 골키퍼가 잡기 전에 먼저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조현택 선수의 클리어링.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아주 좋은 위치에서 득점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네.
수비의 커버 플레이가 아주 좋았고요.
자, 공격적으로는 그래도 전반전보다는 훨씬 더 만들어 나가는 장면들이 늘어나고 있는 울산입니다. 왼쪽에서 꺾어줬고요. Cutback! 자, 에릭 쪽이었는데 예, 고승범이 열심히 한번 싸워봤습니다만 김천이 밀어내고 있습니다. 볼이 애매하게 튀었어요. 김천이 이 공을 잡아줬습니다.
또 있어요.
네.
반대쪽에 공격 숫자 있고요.
빠르게 공격 숫자 늘려봅니다만 지금은 어, 다시 한번 패스했습니다. 조현택! 조현택! 네. 어우, 지금은 공격으로 전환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던 김민혁. 로빅손 밀어주고요. 자, 그대로 뚫고 지나갑니다.
자, 살아있어요.
좌측에서 왼쪽 막았습니다. 김동원! 다시 뛰었고요. 헤더 떴습니다. 아, 지금도 김동원이 한번 버텨주면서 여기서 측면에서 예, 박수를 무너뜨리고 들어갔던 라카바였는데요.
네, 그리고 이 크로스가 아주 좋았었고 살짝 돌려놓으면서 득점을 시도했던 엄원상 선수의 슈팅을 잘 막아냈어요.
예, 대단히 센스 있는 시도를 한번 해봤던 엄원상 선수였었고요. 자, 중앙 쪽에서 볼을 잃어버리는 울산입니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좀 부딪혔는데요. 그냥 경기 진행. 이청용, 엄원상이 다시 밀어줍니다. 이청용 중앙 쪽 에릭 라카바 루빅손.
어!
그러나 네, 루빅손의 발에 걸리질 않았습니다.
삼자 패스를 만들어내면서 어떤 공격을 만들어 나갔던 울산인데 루빅스 선수의 연결되는 패스가 살짝 길면서 공격이 차례 무산됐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경기에서 물러난 선수들의 모습이 또 보이고 있는데요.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될 때 루빅스 선수가 빠르게 일선으로 나갔던 장면도 좋았고요.
예. 이제 김천의 역습. 김대원 쪽으로 빠르게 볼이 연결이 됐습니다. 김대원 해결할 수 있을까요? 김대원! 자, 빠져나옵니다. 이제 울산이 다시 역습. 고승범 앞으로 밀어주고요. 엄원상.
속도 내야죠.
엄원상 안쪽으로 꺾었습니다. 아크서클 정면 띄워줍니다. 헤더 김동원의 정면 뚫리지 않습니다.
아,
정면이었습니다.
이렇게 패스를 뒤쪽에 주고 다시 한번 들어가면서 좋은 패스를 받았던 엄원상 선수인데
어, 예. 김대원 측면에 따라 올라오는 조현택. 조현택의 크로스 굴절. 네, 조현우 선수가 잡지는 못했고요. 코너킥입니다.
빠르게 파이널 서드로 진입하면서 한 차례 크로스를 시도했던 조현택 선수입니다.
예.
지금 세트피스도 선수가 들어가는 어떤 선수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그 형태가 완전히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코칭 스태프의 회의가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오, 오,
세컨 볼 슛! 오, 빗나갔습니다. 아, 이동경 선수가 레이저빔을 한번 날려봤습니다. 김천의 골문을 뚫기 위해서 이제 울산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오, 좋은 패스예요.
아, 패스 됐어요! 디카!
어!
아, 이번에도 옆그물이군요.
와, 이 패스 뭐죠?
네.
일단 뒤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라카바 선수에게 아주 정확하게 패스를 시도했던 이청용 선수예요.
역시 축구도사는 <laughs> 보는 길이 다르네요.
근데 안 보이는 저 뒤쪽으로 들어가 있는 선수에게 발밑에
김대원이 잡기 전에 어, 이 공이 김대원에게 샜습니다.
어, 자, 반대쪽에 있어요.
중앙 쪽도 선수가 있어요.
반대쪽에 가져가야죠.
김대원이 들어갑니다. 김태 찬스입니다.
가져가야죠. 가져가야죠.
김대원, 김대원 밀어주고요. 좋은 기회 시원하 조현우!
아,
조현우가 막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슈팅 옆골!
아,
와, 조현우가 이걸 또 버팁니다.
로우 블록. 아, 지금도 삼 대 일 상황이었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퍼스트 터치 이후에 밀어넣는 슈팅이 조현우 선수가 세이브를 잘 해냈네요.
자, 이동경이 뚫어보려고 했지만 안 됐고 이 슛은 또 옆쪽으로 향했습니다. 한동안은 집을 떠나 있어야 하는 김천이 일단 오늘 강적 울산을 상대로 일 대 영으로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이제 울산은 오늘 경기 끝이 나면은 광주 그리고 포항과의 홈 이 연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박스 안쪽 진입 반대편으로.
반대 있어요. 크로스가 계속 높네요.
예, 이재익이 공중볼 밀어냈습니다만 다시 김천이 밀어붙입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서민우, 좁은 공간, 서민우 볼 빠져나왔습니다.
좋아요.
김봉수의 크로스 중앙 쪽 골!
올라왔고요. 반대 있어요.
박상혁 머리로 드디어 조현우를 뚫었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그렇게 들어가지 않던 추가골이 측면에 조현태 선수의 크로스, 그다음 박상혁 선수의 완벽한 헤딩이 들어가면서 아, 저는 완벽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김봉수의 이 부드러운 크로스.
아, 김봉,
네.
김봉수 선수, 네, 김봉수 선수의 크로스, 조현태 선수의 헤딩까지 깔끔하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렇게 박상혁 선수의 멋진 헤더골이 들어가면서 점수 이 대 영입니다.
두 명의 미드필드로 나왔던 김봉수 선수와 서민우 선수인데, 일단 김봉수 선수가 크로스를 올리기 전에 서민우 선수가 또 김-, 김봉수 선수에게 패스를 연결했었죠.
추가 시간 오 분입니다. 자, 한 골을 얹어놓은 김천이 또다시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서민우가 들어갑니다. 서민우예요. 서민우 밀어주고요.
어, 반대쪽 있어요. 어, 들어가야죠.
네, 여기서는 동선을 가져가지 못했던 박상혁. 자, 수비에 걸렸어요. 다시 이청용 안쪽으로 투입. 김동원 선수가 공을 잡아줍니다. 이대로 경기를 정리를 하기를 원하는 김천인데요. 아, 지금은 여기서 킥이 약간 짧았어요. 엄원상 밀어주고요.
쓰고요.
박스 안쪽 슈팅 가져갔지만 네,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로빅손 띄워주고요. 자, 라카바가 버티고 있었는데요. 엄원상, 엄원상 골키퍼가 또 한 번 막았습니다. 네, 이렇게 김동원 선수의 선방을 마지막으로 경기는 종료됐습니다. 십 라운드 양팀의 맞대결, 김천이 사상 처음으로 울산 에이치디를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잡았습니다.
네, 오늘 경기 정정용 감독의 게임 플랜과 선수들의 실행력이 백 퍼센트 맞아 들어가면서 이 대 영 승리를 가져가는 김천입니다.